안녕하세요. 오늘은 루어 하나를 소개하기 위해서 영상을 켰습니다. 보통 boating을 하거나 댐권에서 낚시를 하다 보면 깊이 들어가는 루어가 필요해요. 이렇게 long bill minnow가 필요할 때가 많습니다. Long bill minnow의 대명사는 뭐죠? Suspending하는 long bill minnow의 대명사는 스테이시죠. 럭키크래프트 스테이시. 또 스테이시를 계속 굉장히 많이 사용했던 사람인데요. 어느 순간부터 이제 재고가 떨어지면서 되게 많이 가지고 있다가 이제 많이 뜯기다 보니까 새로운 long bill minnow를 찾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발견한 게 여기에 있는 자유조구, 지금은 메가바이트라고 이름이 바뀌었는데요. 메가바이트의 바이트 서스펜딩 SP 시리즈입니다. 바이트라는 이름으로 나오고 있는 바이트 90, 90 SP, 그 다음에 최근에 대청호에서 알짜리 지키는 배스들을 공략했던 110 SP, 그 다음에 이거는 130 SP입니다. 제형표상으로는 이 130 SP는 현재 8m까지 들어간다고 되어 있는데요. 8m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한 5m까지는 충분히 들어가는 것 같았고, 제가 써본 바 요 110도 한 4m, 3m는 들어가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여기 90, 가장 대중적일 것 같아요. 90은 현재 들어가는 깊이가 몇 미터로 나오냐면요, 바이트 안 보이네. 110, 90은 3m까지 들어간다고 되어 있어요. 3m까지는 모르겠는데 거의 가깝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 90 사이즈는 부담 없이 던질 수 있는 사이즈고요. 130은 약간 big bait 느낌이 있습니다. 로드도 조금 단단해야 되고요. 그리고 던져보니까 살짝 부담스럽기도 하더라고요. 약간 big bait 느낌으로 던질 수 있었고, 사이즈 선별력이 있었고, 그리고 던지는 것도 부담스럽지 않았던 사이즈가 요 110 사이즈입니다. 개인적으로는 110 사이즈를 추천하고요. 액션 좋고, 스테이하는 성능 좋고, 그리고 배스 입질 받기 좋고, 스테이씨를 대체할 만하냐? 충분히 대체할 만하다고 생각합니다. 가격은 이 110 사이즈랑 90 사이즈 기준으로 10,000원이 안 남는 걸로 알고 있어요. 완성도도 상당히 좋습니다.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 그리고 액션도 상당히 좋아요. 무엇보다 이 서스펜딩 되는 게 좋고요. 깊은 수심을 공략하기에도 좋습니다. 리버티 자유조구에서 나오는 바이트 90sp, 110sp 한번 사용해 보세요.